오늘 스토리 밀 거고 아마 오늘 다 밀진 못할 것 같으니까 또 제한 같은 거 걸리겠.
못 지나간다.
스토리 끝나면은 또 뭐냐 다임 모드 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러 돌아다녀야지. 동료 여기 있네. 아 잠만, 이거 봐야 돼?
응, 갑자기 내린 눈발 같다 하였소. 그 종이 조각의 글씨들이 리월의 장사꾼 들어왔지.
뭐야 이거 약간 악역들 그거 같은데. 왼쪽 위에 있는 사람 비주기 같이 생겼어 약간.
잠시만요. 저는 리월 칠성에 정확히 말하면
아, 이 사람이 가무구나. 뭐야. 아, 뭐야, 여기까지만 하면 됐었어? 아, 그러면은 그냥 지난 시간에 다 해버릴걸. 괜히 이거 이렇게 했네. <laughs> To be continue. 아, 그럼 뭐 해야 되지, 이제? 모험 등급? 어, 그래. 아, 맞다. 나 이거 일단 해야 돼. 이거 해야 돼. 아니야, 맵은 맞춰서 열 거야, 내가. 지금은 리월 편이니까 리월 말고는 딴 데 안 열려. 그리고 뭐냐, 오늘 치치도 키울 거야. 아, 생각해보니까 오늘 친추도 안 했네. 일단 이거 먼저 하고. 자꾸 까먹어, 친추하는 거. 요즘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 오케이, 이거 다 했다. 그러면은 친추 받자. 뽑을게, 일단. 딱 눈에 띄는 사람이 있으면은 바로 기념 좀 파자. 아, 그래. 이 사람 받긴 해야 돼. 이 사람도 받긴 해줘야 돼. 이분도 받아. 두 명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가자.
이거는 뭐야? 이것도 해야 되나? 일단 이렇게 보상 받아야 돼. 몰라, 자꾸 까먹어, 이것저것. 머리가 안 좋은가 봐.
별과
치치 돌파. 일단은 나 혼자 잡아볼래. 얼마나 어려운지 보자. 어떻게 하면 이거를 몇 초 만에.
불꽃 좀 터트려. 헛! 헥!
어우, 왜 자꾸 뉴비라는 명칭 앞에 야한이 붙지? 하나 부족해. 한 마리 더 잡아야 돼? 이것도 합성대 가서 만들 수 있나? 다른데 가 있다가 뭐라고? 리젠 시간이 있다고? 얼마나 되는데? 1분이나 있어야 돼? 리젠 됐어? 잠깐만, 나 저거 먹고 가야 돼. 뭐야, 누구야? <laughs> 뭐야 이거 이 사람. <laughs> 뭐야 이 짭도일이야. 이 뭐야 저거 <laughs> 저 사람. 나 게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신청한 거지? 지금 보고 있나? 일단 들어와요. 얘 잡아야 돼. 이미 다 꽉 찼는데. 좀 더 일찍 오지. 이래라! 니들이 좋아하는 뉴비가 지금 고통받고 있다. 이리 와라.
가라.
오, 무섭다 저. 어우, <laughs> 피 깎이는 거 봐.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. 아니, 나는 아까 분명히 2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.
이게 무슨 소리야?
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.
<laughs> 뭐야? 야, 너무 무서워. 저리가. <laughs> 아니, 이거, 피지컬 왜 이렇게 많아? 나 이제 뭐 하지? 아, 시끄러워. 잠깐, 저리가. 아, 시끄러워. 이제 뭐 해야 되지? 그러면? 아, 있구나. 저리가. 시끄러워. 이,
포영 도망칠 수 없다. 포영 간파.
저리가.
Nuclear launch detected.
저 쫓아오는 거 봐, 저거. 진양자를 잡으러 가자.
개를 영원히 도망칠 수 없다. 이념 등장.
순식간에 반이 깎인 것 같은데, 방금? 내가 잘못 본 건가?
포영 간파.
어, 어, 아.
도망칠 수 없다. 징벌의 빛.
향릉 그때 짱릉이라고 했었어. 아, 맞다. 나 창. 그거 하자. 뭐냐. 이거. 이럴 땐 말 잘 들어. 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. 황금광석이 어디 있는데? 이거야? 어, 이거네.
한평생이 지난 후.
오케이, 됐다. 다 됐어. 오.
안녕하세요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보이네, 사람이? 정신없어.
별이여, 강림하소서.
뭐 해야 돼, 이제? 여기로 오래, 얘들아. 여긴데? 전에 찾았던 데인가? 어, 여기구나. 고인물, 이거 잡아. 오케이. 아주 마음에 들어. 뭐 어쩌라고. 내가 봤을 때 너네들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4인이라 안 되나 본데? 나가! 나가! 너 두도일 너는 나한테 친추 보내도 너 재밌었다. 어, 그래, 이제 할 수 있네. 어? 야, 다시 들어와! 다시 들어와! 4인이라 안 되나 본데? 나가! 어서 와! 뭐야? 이거 내가 해야 돼? 아, 진세. 오케이. 된 것 같아. 지금. 오. 일단 두도일 들어오고, 아까 들어왔던 사람들은 들어와. Outro 찍어야 돼, outro. 오늘 스토리 밀었고, 그리고 스토리 안 돼서 지금 설산 조금 했어. 그러면 오늘의 한 줄 평. 제발 가만히 좀